월드뱅크가 최근에 러시아를 정말 생뚱맞게도 고소득 국가로 분류를 했어요. 전쟁에서 망한다고 하는 판에 이게 무슨 일이지? 이 전쟁을 하면서 그걸 확 늘리고 있는 거예요. 빚내서 쓰고 그동안 쌓아놨던 돈 지출하고 정말 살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지금 한계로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제 이 년 반, 삼 년 이렇게 끌어왔는데 이제 더 가기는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최근에 이 무인기 소동, 그다음에 남북 연결도로 폭파 이슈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김정은의 속내는 전쟁을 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북한 내부 사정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백두혈통을 보존하는 거, 그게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일을 벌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 러시아가 앞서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전쟁을 거의 삼 년째 끌고 오면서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뭐 경제가 당연히 좋아질 수 없고 사실 이스라엘도 별로 안 좋다 그런 얘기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지디피는 오히려 뭐 성장을 했다든지 그런 지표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이 러시아 경제는 어떤가요?
네. 외형적으로는요, 그러니까 지디피, 지디피라고 하는 게 국내 총생산이잖아요.
네네.
생산액을 놓고 보면 굉장히 성장을 했어요. 우리보다 더 많이 성장을 해서.
어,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월드뱅크가 최근에 러시아를 정말 생뚱맞게도 고소득 국가로 분류를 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만 오천 달러가, 그러니까 일 인당 소득 만 오천 달러가 넘어가게 되면 그러면 고소득 국가로 분류가 되거든요.
어.
그걸 넘어간 거예요, 러시아가.
네. 오.
<laughs> 진짜 웃기잖아요. 아니, 전쟁에서 망한다고 하는 판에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좀, 좀 생뚱맞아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지디피라고 하는 게 생산이잖아요.
그렇죠.
무기를 생산해도 생산인 겁니다. 무기 생산이 엄청나게 늘어난 거예요. 생필품 생산은 줄어들었어요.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무기 생산은 늘어났어요. 그 무기 생산 늘어난 거, 그 다음에 플러스 뭐가 있냐면 러시아가 그동안은 그렇게 그 재정 적자가 심하지 않았어요. 국가 부채도 많지 않았어요.
네.
근데 이 전쟁을 하면서 그걸 확 늘리고 있는 거예요. 빚, 빚내서 쓰고 그동안 쌓아놨던 돈 지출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무기 생산에 돈 많이 투입하고 또 참전하는 국민들한테 돈 막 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국민들의 소득 수준은 어떻게 되느냐? 소득 수준은 올라가잖아요. 돈을 막 푸니까. 최소한 그 참전하는 그 사람들 또 그 가족들 이런 사람들은 풍족한 거예요, 돈이.
그리고 공장에서도 막 무기 생산하느라고 공장이 막 돌아가고 그러니까 뭔가 굉장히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 거죠.
네.
그러니까 지디피, 국내 총생산이라고 하는 걸 보면 생산이 막 늘어나요. 돈도 많이 돌아다녀요. 그리고 어, 또 이게 러시아 중앙은행이 또 뭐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은행들한테 지시를 해서 채권 회수하지 마. 그러니까 대출 받은 거, 대출해 준 거 회수하지 마. 이런 조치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 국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돈이 아주 풍족한 거죠. 소득도 늘어났어요. 그런데 줄어드는 게 뭐냐면 소비재의 생산이 줄어들어요. 왜? 무기 생산 늘리느라고 소비재의 생산이 늘, 줄어들어요.
아.
외국으로부터 수입도 잘 안 돼요. 물론 중국으로부터 수입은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게 모든 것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럽과의 관계가 다 단절이 되고 한국이라든가 일본과의 관계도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수입 물품이 줄어들게 되고 국내 소비재 생산이 줄어들고, 그런데 돈은 늘어나고, 그럼 결과는 뭐냐? 물가죠. 물가가 치솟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러시아 지금 물가 상승률이 뭐 월 평균 구 퍼센트, 칠 퍼센트 막 이래요. 지금 우리나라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되거든요.
네.
그래도 뭐 물가 오른다고 난리가 나는데 뭐 외식 물가 비싸다고 그러고, 러시아는 지금 구 퍼센트, 칠 퍼센트 막 이런 거예요. 한 달에 그만큼씩 뛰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정말 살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 돈은 많은데 이제 구매력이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지금 한계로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처음엔 돈이 많아져서 좋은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점점 물가 올라가고, 아, 이게 아닌데 뭔가 이상한데 라고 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전쟁을 하는 나라들은요, 자기 영토 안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전쟁을 하는 나라들은 경제가 좋아져요. 당분간.
아.
왜냐하면 공장에서 막 무기 만드느라고 돈이 있든 없든 없, 뭐 무기를 막 하잖아요. 그리고 정부가 재정 적자, 국가 부채를 내가지고 그거 다 사들여서 갖다가 쏟아 붓잖아요.
그렇죠.
그 공장이 잘 돌아가요. 생산이 막 늘어나요.
어.
소득도 늘어나요. 하지만 그게 사실은 환상인 거죠. 지금 러시아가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에다가 또 이제 서방 국가들이 계산을 잘못했던 부분이 뭐냐면, 러시아가 망할 거야, 얘네들 금방 망할 거야 라고 처음엔 몇 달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뭐냐, 러시아의 석유 수입을 차단을 시켜버렸잖아요.
네.
그러면 러시아의 이 재정 자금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하는 게 이 석유 수출 대금이거든요.
그렇죠.
네. 또 그리고 또 차단을 한 것이 첨단 무기 생산에 쓰일 수 있는 첨단 제품들의 수출을, 러시아 대러 수출을 차단시켜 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아, 러시아는 돈도 없겠지. 이제 돈도 없어. 왜냐하면 수, 석유를 못 파니까.
그렇죠.
그리고 얘네들은 무기도 못 만들어. 왜? 무기 만들 만한 상품들은 다 그쪽이 수입하지 못하도록 차단을 해버렸으니까. 이런 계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나라는 이제 망할 거야 라고 했어요.
아. 네.
그런데 그게 전혀 아니었던 거예요. 왜? 계속 석유를 사주는 데들이 있는 거죠.
아.
중국, 인도.
네. 맞아요. 네.
이 거대한 국가들이 아, 잘 됐네? 좀 러시아 석유 좀 싸게 사볼까? 하고 그냥 계속 러시아 석유를 그야말로 싸게 사는 거예요.
네.
러시아 입장에서는 아, 깎아주는 게 좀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뭐 여전히 팔리긴 팔리니까. 거기다가 러시아 그, 그 러우 전쟁 나고 난 다음에 석유값 막 뛰었잖아요. 그 오히려 더 좋죠. 네. 그래서 어, 외국으로부터의 달러 유입이라든가 또는 외환 유입이 크게 줄어들지 않았고, 거기다가 소위 이중 용도의 제품들, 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을 중국이 러시아에 다 수출을 해줬잖아요.
아.
이란도 그렇고, 예, 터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서방의 경제 제재를 거기에 동의하지 않는 국가들이 이제 많이 생겨나는 거예요. 과거에는 미국이 뭐라 그러면 미국이 유엔을 통해서 뭘, 뭐라고 결정을 하면 다 따르는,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그 질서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 미국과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를 제재를 한다고 하더라도 구멍이 뻥뻥 뚫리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가 여전히 뭐 멀쩡한 거예요. 여전히 멀쩡한 거죠. 네, 멀쩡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최소한. 그래서 지금까지 한, 지금 거의 한 삼 년을 끌어온 거죠. 이 년 반, 삼 년 이렇게 끌어왔는데, 이제 더 가기는 쉽지 않다라는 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그 다음에, 어, 또 소비재 생산이 줄어들어서 인플레가 아주 심각한 지경까지 이르게 되고, 이게 이제 한계 상황을 보여주는 증거들인 것이죠.
쉽지 않다. 음. 러시아도 당연히 그 이슈를 잘 알 텐데 그럼 언제까지나 이 전쟁을 끌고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할 텐데 그러면은 네.
네. 그렇다고 중단할 수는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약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빨리 끝냈으면 좋겠죠.
음.
푸틴도 당연히 빨리 끝냈으면 좋겠는데 끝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국민이 너무 잘 싸우는 거예요.
네. 생각보다 어,
예, 너무 잘 싸우는 거예요. 사실은 한 이, 삼 일이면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처음엔 다들 그렇게 생각했죠.
예, 그래서 푸틴이 사실은 승리 퍼레이드까지 다 준비해 놨어요.
아, <laughs>
그 기사까지 다 놨어. 이미, 이미 기사도 다 준비를 해놨더라고.
아,
그래서 인터넷에 떠 있는 거, 떠 있기까지 했던 거예요, 그게.
어, 아,
미리. 승전. 예. 그런데, 어, 이게 뭐 완전히 계산 착오했던 거죠. 왜냐하면 푸틴의 계산은 이렇게 하면 우크라이나가 그냥 괴멸될 거고, 그러면 미국이든 유럽 국가들이든 누구도 여기에 들어오지 않을 거야.
음,
그 뭐 지는 게 뻔한데 뭐 들어와서 뭐 하겠어요, 거기를. 거기다가 이 유럽 국가들, 특히 독일이라든가 뭐 이탈리아라든가 이런 나라들은 러시아 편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네,
푸틴이 그런 계산을 한 거예요. 실제로 트럼프하고 굉장히 관계가 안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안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도 뭐 내 편을 들 거야 라고 계산을 했던 건데 이게 완전히 계산이 잘못됐던 거죠. 거기다가 러시아 군인들이 너무 형편없었던 거예요. 러시아 무기도 너무 형편없는 거예요.
음,
그 러우 전쟁이 있고 나서 러시아 무기들이 팔리지 않습니다.
아,
특히 인도가 아주 그 대형 고객이었거든요. 러시아제 무기 대형 고객이었는데 전쟁하는 거 보더니 야, 저거 아니네.
네, 네, <laughs>
저 무기 못 쓰겠네. 실전을 놓고 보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미국 무기를 바꿨잖아요. 인도가.
네,
예. 그런 거죠. 그러니까 러시아 군대가 너무 형편없었다.
음, 네,
너무 부패해 있고, 예, 그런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런 독재 국가들, 구공산권 국가들의 모든 관료 조직들이 다 부패해 있어서 그건 중국도 마찬가지인 거죠.
네.
그래서 최근에 중국의 그 이 핵추진 잠수함 그게 침몰을 했는데 그 침몰하는 그 뒷 배경 스토리들을 놓고 보면 그게 다 이제 돈 빼먹고 하는 또 허위 보고하고 뭐 이러는 과정의 결과물들이었더라고요. 그게 보니까. 예.
공산 국가가 되게 약간 뭐 위에서 이제 강압적으로 뭐 이렇게 지휘 체계 뭐 오더 내려오고 하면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것 같은데 그만큼의 그 부정부패 이런 것도 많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보고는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지는데 <laughs> 실속은 그건 알 수 없는 거죠.
<laughs>
그건 정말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아, 음.
실전이 터져봐야 하는 거죠. 사고가 난다든가. <laughs> 그러면 뭔가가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그게 드러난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끝나지 않고 이어지다 보면은 예전 소련처럼 그렇게 붕괴할 가능성도 있을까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런 걸 점치는 사람들도 있죠.
오,
그거는 뭐 그걸 누가 알겠습니까? 그 러시아 내부의 사정을 누구도 알 수 없고, 그리고 분명한 것은 그 레바다 연구소라고 하는 이거 여론조사 기관이 있는데 그거는 서방에서도 독립된 여론조사 기관이라는 걸 인정을 하더라고요.
네. 네.
거기를 보면 푸틴에 대한 지지율이 너무 높아요. 러시아 국민들의 지지율이.
오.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거는 서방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지경이에요.
그렇죠. 네. 어.
이게 떨어질 때는 뭐 오십 퍼센트까지도 내려갔던 때가 있던데 전쟁이 터지면 쫙 올라가요. 그러니까 러시아 국민들이 전쟁에 대한 환상 같은 게 있더라고 보니까. 자기 영토를 되찾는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런 거기에 열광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소위 말하는 국뽕이네요. 지금 보면. 네.
국뽕이죠.
네.
그건 중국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지금 중국도. 아마 우리나라도 일본하고 전쟁한다 그러면 그 전쟁을 일으킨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쫙 올라갈 거예요.
그 만주 쪽 땅 되찾는다 그러면 완전히 막 하늘로 치솟을 것 같긴 해요.
예. 그러면서 나라가 망하는 거지만. <laughs>
<laughs> 아.
네.
하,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북한 이슈도 좀 다뤄볼 필요가 있는데, 아무튼 간에 그렇게 파병을 하고, 또 우리 정부는 또 거기에 대해서 강력 대응한다고 밝히면서, 뭐 오늘 기사를 찾아보니까 다시금 뭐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 지원할 수도 있다.
네.
아무튼 좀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외신 보도에 따르면은 한반도 내 전쟁 가능성이 천구백오십 년 그 한국 전쟁 이후로 최고조에 달한다. 그런 얘기도 좀 있고요.
네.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 무인기 소동, 그 다음에 남북 연결도로 폭파 이슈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 정말 이 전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가능성이 확실히 높아진 거는 같습니다. 그런데 어, 김정은의 속내는 전쟁을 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전쟁보다 더 심각한 사태가 나타, 나타난다면, 북한이 그런 상황이 된다면, 그러면 전쟁을 불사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그, 그런 사태가 뭐냐? 요즘에 그 탈북인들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쭉 어, 종합해서 보면 북한 내부 사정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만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특히 이 농촌 지역의 북한 주민들, 그러니까 평양은 그렇게 심각한 것 같지는 않은데 농촌 지역의 주민들의 불만이 굉장히 높은 것 같고, 그리고 김정은이라든가 김주애가 정통성을 전혀 갖고 있지 않은, 정당성을 갖고 있지 않은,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리고 남한의 문화가 자꾸 퍼지고 있고, 네, 그건 아주 심각한 상황이라 그러잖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거를 막아야 되고 이게 불안한 거죠. 그게 아마 제일 불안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들에게 중요한 게 뭐겠어요? 백두혈통을 보존하는 거, 그것 말고 중요한 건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면 일을 벌릴 수 있겠죠. 예, 일을 벌릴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뭐 핵무장도 하는 거고 그렇지 않아요. 예. 근데 사실은 별로 그것이 안전하다면 전쟁을 일으킬 생각은 없는 거죠.
음.
그렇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은 어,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된 이후에 북한의 태도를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어.
그 천구백구십사 년에 제네바 협약이라고 하는 걸 했잖아요.
네.
미국하고 북한이 서로 합의를 봤잖아요.
네. 네.
그 합의가 뭐냐면, 그러니까 요점만 말하면, 나 지금까지 핵 개발하는 거, 핵폭탄 개발하는 거 여기서 멈출게.
아.
그러니까 미국아 우리 저 조선인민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인정해줘라.
자기네 체제를 인정해 달라. 네.
예, 체제를 인정하고, 그리고 이 한반도에서 종전을 선언해달라.
네. 어.
전쟁이 끝났다.
네.
전쟁이 끝났다. 이걸 선언해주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미군도 철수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아.
네. 그리고 북한과 어, 미국이 통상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그것도 허용해달라. 음. 이런 요구를 한 거예요.
네.
그 대신에 내 핵개발 안 할게 라고 서로 그래서 합의를 봤어요.
어.
천구백구십사 년에. 그리고 그래서 이제 뭐 영변 핵시설을 그 저 아이에이이에이가 가서 핵 사찰을 하고, 뭐 우리 경수로를 지어주느니 마느니 하고 뭐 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졌잖아요.
네.
육자회담 가지고 뭐 어떻게 하고 뭐 하는 그런 일들이. 그러니까 최소한 천구백구십사 년에는 미국과 북한이 그걸 합의를 본 거예요. 그래, 인정해 줄게. 하지만 핵 개발은 더 이상 하지 마라. 이게 합의를 본 거예요. 근데 그 합의를 누가 깼냐? 미국 깼어요.
아, 미국이겠어요?
미국 깼어요.
오.
미국이 깼어요. 정권이 바뀌었거든요, 미국이.
네.
그러니까 정권이 아니고 의회 권력이 바뀐 거예요.
네.
의회 다수가 공화당 쪽으로 가면서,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서 이제 그런 합의를 본 건데, 말하자면 공화당 쪽으로 넘어가면서 공화당이 저, 저, 그때는 김정일이죠.
네.
김정을 믿을 수 없다. 믿을 수 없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의회에서 그와 관련된 제반 뒷받침을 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사실은 나중에 이제 뒷이야기, 국무성의 그 관료들의 나중에 이제 그 뒷이야기들이 나오는 그런 보도들을 보면 사실은 미국이 북한을 인정하려고 그랬던 게 아니고 저건 보나마나 붕괴다, 쟤네들은.
아. 아, <laughs> 내비두면 알아서 자연적으로 붕괴가 될 것이다.
예, 소련이 붕괴되는데, 소련이 구십일 년에 붕괴가 됐는데, 그리고 얘는 뭐 고난의 행군이고 뭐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저 보나마나 붕괴지.
음. 행군, 네.
그런데 그동안에 불장난 못하게는 해야 되니까 어떻게든 좀 그냥 좀 끌어보자.
아.
뭐 끌다 보면 그럼 얘는 망하겠지 라고 하는 계산을 했대요. 근데 안 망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가장 큰 미스터리 중에 하나죠, 사실은.
예, 안 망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지지부진 된 거고, 북한의 입장에서는 야, 약속을 지켜야지.
어.
근데 저쪽에서는 약속을 안 지키는 거고, 이렇게 된 거예요, 말하자면.
아.
그래서 이천삼 년에 이건 그러면 나 안 해 하고 이제 북한이 완전히 이제 그 협정 파기를 선언을 하고 엔피티에서도 탈퇴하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핵 개발에 나선 거죠.
네. 아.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북한은 러시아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잘 믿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상대라고 생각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늘 중국과 러시아를 놓고 이 시소 게임을 벌리는 거죠. 지금도 사실은 그러고 있는 거죠.
중국이랑 사이 안 좋다 얘기 되게 많더라고요, 최근에.
네, 중국 사이가 안 좋아요. 시진핑도 김정은 안 좋아하고. <laughs> 그런데 시진핑의 입장에서는 여기 남한에 미군이 있잖아요.
<laughs> 음. 그렇죠. 네.
이거 방파제가 뭐 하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무너지기를 원치 않아요.
아.
시진핑 입장에서는. 그리고 자, 이게 무너지고 나면, 북한이 무너지고 나면 그 난민은 또 어떻게 할 거냐고.
중국으로 엄청나게 넘어간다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중국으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 압록강 별로 그 깊지도 않은데. <laughs> 네.
네.
지금은 총을 쏘니까 못 넘어가지만 아마 어마어마하게 넘어갈 거예요. 남쪽으로는 안 되잖아요. 뭐 지뢰도 묻혀 있고 그러니까.
네, 네.
네. 그 북쪽으로 넘어가겠죠. 그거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시진핑의 입장에서는 그냥 얘가 어떻게 근근히 살아줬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 김정은이. 네. 근데 김정은도 그걸 알죠. 별로 안 좋아하지만 뭐 어쩔 수 없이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laughs> 그러고 있는 거고, 기회, 기회만 되면 또 러시아하고 또 어떻게 해서 이 약, 약도 좀 올리고 뭐 그러고 있는 거죠.
네.
네.